안녕하십니까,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. 오늘 또 한 주일을 마감하는 금요일입니다. 어, 오늘은 미세먼지인지 약간 뿌연 뿌연 하늘이네요. 어, 어쨌든 날씨가 많이 이제 기온이 올라가서 더운 날씨가 되고 있습니다. 또한 이제 주말은 확률상으로 비가 자주 올 것 같은 이제 여름에 접어들고 있는 것이죠. 일기예보를 보면은 내일 안동 날씨도 비가 좀 예보되는 것 같습니다. 뭐 날씨가 이제 더우니까 비가 좀 오더라도 충분히 뭐 지장은 주지 않다고 보고, 오히려 햇빛을 가려주면은 행진이나 집회하는 데는 오히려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됩니다. 이렇게 또 우리는 지방에서도 알리는 투쟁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문재인이가 이제 남은 일 년, 그것도 불법으로 집권하고 있는 기간인데, 이놈의 새끼들은 빨리 청소가 되어야 할 집단들 아닙니까? 그 여태 언론들이 도와줌으로 인해서 버텨냈지만은 이제 마지막 한 방으로 보내버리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. 그 한 방이 우파 국민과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끈질긴 투쟁으로 이루어내기를 바라고, 그 결과로 대한민국이 잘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. 어쨌든 내일 이루어지는 안동 집회가 성황리에 이루어져서 보수 지역인 안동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어쨌든 그 계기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노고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한번 또 힘을 발휘해 봅시다. 오늘 또 마지막 금요일 <clears throat> 하시는 모든 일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 건투를 빕니다. 대단합니다.